마음을 안정시키고 싶다면
무엇보다 먼저 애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애욕이 많을수록 당신의 번뇌는 더욱 많아지고
당신의 망념 또한 더욱 많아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안정시키고자 한다면
우선 욕망을 내려놓고 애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사랑은 번뇌입니다. 유식학에서 말하는 제칠식인 말나식의
아애라는 이것이 우리를 해쳐
세세생생 육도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사막도에서 생활하는데 이번에 인간도에 태어난 것은 와서 숨 한번 돌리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사람으로 사는 이 몇십 년 동안
악을 끊고 선을 닦으며 공덕을 쌓지 못한다면 죽어서 다시 윤회의 굴레로 돌아가게 됩니다. 왜일까요? 이번 생에 지은 업을 소멸해야 하기 때문이니
사막도에 가서 그 업장을 소멸해야 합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이 이야기는 남을 속이는 것도 아니요,
겁주는 것도 아닙니다. 성현은 결코 사람을 겁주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할 뿐.
구구절절 진실한 말인데 하필 당신을 겁주겠습니까?
만약 정말로 한 번이라도 당신을 겁주거나
진실하지 않은 것을 말했다면 이후에 당신은 영원히 믿지 않을 것이니
이는 성현이 결코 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구절이 실화요. 모든 구절이 참말입니다.
애욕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니며 모든 고통의 근본이니 애욕은 깊고 넓어 끝이 없습니다.